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1221강, 자, 이산확률 분포의 자, 소단원 확인 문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자, 확률 분포표가 오른쪽으로 나왔는데, 가나다에 알맞은 숫자를 써놓으래요. 자, 우리 이산확률을 푸는 뭐 단계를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요. 제일 먼저, 요 확률들을 다 더해서 뭐가 나와줘야 돼요? 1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 미정계수를 결정하고 지나가 주셔야 돼요. 그럼 결론은 뭐야? 자, 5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p가 1이 나와주면 되겠죠. 그러면 10분의 1로 통분해주면 얘는 2, 5, 2, p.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10분의 9니까 p 값은 얼마가 돼요? 10분의 1이 되겠죠. 10분의 1. 자, 그래 놓고 평균 분산 구하랍니다. 그럼 평균 어떻게 돼요? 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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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곱하면 5분의 1, 자, 곱하면 1, 곱하면 5분의 4, 지금 여기 10분의 1이죠. 자, 이 아저씨 곱하면 어떻게 돼? 10분의 4. 자, 이걸 다 더해서 정리하면 뭐가 돼요? 5분의 11가 되면서 얘가 평균이 됩니다. 자, 분산 어떻게 되더라? 제곱 곱 5분의 1, 제곱 곱 4 곱하기 2분의 1, 제곱 곱 5분의 9, 제곱 곱 10분의 16. 그럼 어떻게 돼요? 평균의 전체 제곱인 5분의 11의 제곱을 자, 빼주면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자, 25분의 19가 나오면서 자, 분산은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선생님이 평균은 민감해요, 분산은 제곱으로 기억납니까? 자, 새로운 확률 변수 줬고요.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과 분산이 각각 주어졌대요. 이렇게 평균은 7이고요. 분산은 얼마래요? 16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래놓고 너희들한테 이 친구를 요구했습니다. 이 아저씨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한번 각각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새로운 확률 변수 y의 평균 마 4분의 1x 플러스 3이죠. 분산은 어떻게 돼? 마 4분의 1x 플러스 3. 자, 평균은 민감하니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쫓아가죠. 그럼 원래 평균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곱해주고 거기다 뭐 더해줘? 3을 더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뭔 소리 되죠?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평균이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평균 7 더하기 3 하면 어떻게 돼? 4분의 5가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요, 분산은 제곱이니까 16분의 1 분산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16분의 1에다가 16 곱하면 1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요렇게 계산하는 게 분산, 새로운 확률 변수 x에 대한 분산입니다. 자, 5번 문제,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확률 변수, 확률 분포표를 직접 작성하시고, 자, 평균 분산을 다 구해봐라. 이런 얘기예요. 자, 깨콩밤이 들어있는 송편이 각각 3개, 깨, 캐레, 깨, 콩, 밤이 놓여있는 접시에서 임의로 2개를 택하래요. 3, 3, 2니까 6, 8입니까? 8. 됐어요? 자, 임의로 2개를 택한대요. 8 combination 2죠. 8개 중에서 2개 꺼낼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궁금한 건 깨가 있는 송편이에요. 깨가 3개 있으니까 충분히 있잖아. 그리고 나머지들도 있잖아. 지금 궁금해하는 게 깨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묶어서 해도 상관이 없어요. 5개. 그러면은 자, 확률 변수가 나 지금 8개 중에서 2개 뽑는데 한 개도 안 나올 수도 있잖아. 나머지가 충분히 있으니까. 그럼 이 말은 뭐예요? 8C 2분의 5개죠. 나머지 5개 중에서 2개 나오는 경우 있을 거고요. 자, 8개 중에서 2개 뽑는데 깨가 하나 나오래. 깨 3개 중에서 하나 나오고 나머지 5개 중에서 하나 나오면 되잖아. 그 다음 2개, 깨가 2개 나와라. 그럼 어떻게 돼요? 나머지 깨, 자, 3개, 깨가 2개 나오라니까 3C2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아저씨 계산해서 정리하면 0, 1, 2 상태에서 자, 얘는 14분의 28분의 10이 될 거고요. 이 아저씨는 28분의 15, 28분의 3이 나올 거예요. 그래 놓고 평균 분산 표준편차 계산 들어가기 전에 이거 3개 더해서 1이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자, 평균 들어가겠습니다. 곱 0이죠. 곱 28분의 15. 자, 28분의 곱 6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28분의 21가 되면서 약분하면 7로 약분하면 4분의 3이 나오겠죠. 자, 그래 놓고 분산 X 구하겠습니다. 자, 분산 X. 분산은 자, 제곱곱 0이죠. 제곱곱 28분의 15. 제곱곱 28분의 제곱하면 4, 3, 12가 되죠. 거기에 평균의 전체 제곱을 빼주면 되겠네. 그러면 이 아저씨 정리하면 1, 1, 2분의 45가 나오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확률 변수 y는 5x-3의 평균이, 이 친구의 평균이 0이고 이 친구의 분산이 이걸 때 원래 거에 한번, 자, 우리 이거 확률 변수 제곱의 평균이라고 하죠? 이거 어디서 나오니? 분산 공식에서 나오잖아. 거기서 평균의 전체 제곱을 빼면 되지 않니? 그러니까 얘 구하고 얘 구해지면 얘가 나오는 거 아니야. 선생님이 이 분산 공식은 수능에서도 사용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새로운 확률 변수 5x 빼기 3의 평균이 0이라고 했어요. 평균은 민감해요.
원래 평균에다가 5배 해주고 3을 뺐더니만 0이 나왔대. 그럼 넘기면 어떻게 돼요? 확률 변수 x에 대한 평균은 5분의 3이었겠네. 됐어요? 그 다음 분산, 새로운 확률 변수 5x-3의 분산은 제곱으로니까 덧셈 뺄셈 상관없이 곱셈 나눗셈만 쫓아가죠. 이렇게 되면서 얼마 나와요? 1이 되겠죠. 그럼 원래 분산은 25분의 1이겠네. 그러면은 25분의 1. 예. 됐어요? 그 상태에서 자, 내가 구할 거 별, 얘 별. 그 다음에 평균은 5분의 3이었으니까 빼기 5분의 3의 전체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내가 구할 확률 변수 제곱의 평균은 얘 내비두고 일로 넘어오잖아. 그러면 25분의 1에다가 5분의 3의 제곱을 더하는 거겠죠. 그럼 25분의 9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25분의 10이 되고요. 5로 약분하면 5분의 2가 되겠네. 됐어요? 5분의 2. 자, 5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가 적혀있는 정육면체 주사위, 그리고 1부터 4까지 적혀있는 정사면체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대요. 그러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 6이고 얘는 4니까 전체 가지수 24가지네. 그래놓고 바닥에 적힌 수의 합을 확률 변수를 x라 했는데 평균 구하래. 에이고. 자, 잡아봐. 정사면체로 따지고 보면은 뭐 주사위가 먼저 나왔지만 확률 변수가 x가 가지는 그거를 모두 구해보고 표 작성해보고 평균 구해보래요. 지금 여기 24가지밖에 안 돼. 그럼 니네 정육면체로 하든 정사면체로 하든 일단 정사면체가 가질 수 있는 건 1, 2, 3, 4잖아. 그래놓고 얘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1, 2, 3, 4, 5, 6. 그 다음 1, 2, 3, 4, 5, 6. 얘가 1, 2, 3, 4, 5, 6. 얘가 1, 2, 3, 4, 5, 6. 아니, 그래놓고 더하래잖아. 더하면 얼마야? 2. 여기다 하나씩만 더하면 3, 4, 5, 6, 7이죠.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2를 더하니까 3, 4, 5, 6, 7, 8 이렇게 됩니까? 3을 더하면 4, 5, 6, 7, 8, 9. 4 더하면 5, 6, 7, 8, 9, 10까지 나오겠네. 그럼 확률 변수 x는 더한 게 최대값이 2고 최소값이 2고 최대값이 2니까 확률 변수 x는 2부터 2, 3, 4, 5, 6, 7, 8, 9, 10까지 있네. 됐어요? 걔네들 다 공통으로 분모 얼마예요? 24, 24, 24분의가 나올 거 아니야. 24분의.
지금 확률 변수 x는 벌써 구했어. 됐어요? 그래놓고 이게 몇 개가 나오는지 보래요. 자, 2인 거 몇 개예요? 하나. 지워나가면서 합시다. 3인 거 요렇게 얼마예요? 2개. 4인 거 이렇게 3개. 됐습니까? 그 다음에 5인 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오겠죠. 4개. 6인 거 5는 지웠고 6인 거 이렇게 해서 4개 나오네. 7인 거 이렇게 해서 4개 나오죠. 8인 거 이렇게 해서 3개. 9인 거 이렇게 해서 2개. 그 다음은 10인 거는 하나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이게 지금 두 번째 확률 분포표까지 끝났네. 자, 이번에 뭐 하래요? 평균. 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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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 해가지고 싹 다 더하면 되지. 됐어? 그럼 여기 보면은 24분의 얘는 뭐야? 2. 24분의 2에다가 3 곱하잖아. 6. 24분의 4, 3, 12. 24분의 5, 4, 20. 24분의 24. 24분의 7, 4, 28. 24분의 3, 8에 24. 24분의 2, 9, 18. 24분의 얼마 돼? 10 되죠. 싹 다 더하면은 평균이 되겠죠. 됐어요? 그럼 평균 계산하면 답은 6이 나오게 됩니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이산확률 분포 소단원 문제였습니다. 휴쌤입니다.